삼월 이십삼일 사순 제사 주간 월요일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아멘. 저희 주님, 저희 하느님, 당신께서 이곳에 계시며 저를 보시고 제 말씀을 들으심을 굳게 믿습니다. 허리 굽혀 당신을 흠숭합니다. 저희 죄를 용서하시고 이 기도 시간에 결실을 맺도록 은총을 베푸소서. 티 없으신 저희 성모님, 아버지이시며 주인이신 성요셉, 저희 수호천사여, 저를 위하여 빌어주소서. 요한복음 사 장 사십육 절에서 오십사 절의 말씀입니다. 예수님께서는 물을 포도주로 만드신 적이 있는 갈릴레아 카나로 다시 가셨다. 거기에 왕실 관리가 한 사람 있었는데 그의 아들이 카파르나움에서 앓아 누워 있었다. 그는 예수님께서 유다를 떠나 갈릴레아에 오셨다는 말을 듣고 예수님을 찾아와 자기 아들이 죽게 되었으니 카파르나움으로 내려가시어 아들을 고쳐주십사고 청하였다. 예수님께서는 가나에서 기적을 일으키시고 결혼식에 참석한 모든 이에게 잘 알려져 사랑을 받으셨습니다. 아마도 왕실 관리는 헤롯의 법정에서 이교도였을 것입니다. 그는 예수님에 대해 들었고 이제는 그에게 관청합니다. 이교도가 믿음에 대해서 그리스도인의 말을 듣는 것이 얼마나 중요합니까? 그것은 좋은 호기심을 불러일으킬 수 있습니다. 예수님께서는 그에게 이르셨다. 너희는 표징과 이적을 보지 않으면 믿지 않을 것이다. 그래도 그 왕실 관리는 예수님께 주님, 제 아이가 죽기 전에 같이 내려가 주십시오. 하고 말하였다. 그러자 예수님께서 그에게 말씀하셨다. 가거라. 네 아들은 살아날 것이다. 그 사람은 예수님께서 자기에게 이르신 말씀을 믿고 떠나갔다. 예수님은 그를 따뜻하게 대하지 않는 것 같습니다. 그러나 주님께서는 아마 그가 더 깊이 믿을 수 있도록 미소나 윙크와 함께 말씀하셨을 것입니다. 그래서 이방인은 자신 있게 주장했습니다. 예수님께서 아들이 고쳐질 것이라고 말씀하시면 기적을 보기 전에도 주님의 말씀을 믿습니다.
우리도 증거를 보기 전에 믿어야 합니다. 참된 믿음은 기적을 보는 것이 아니라 예수님의 말씀을 받아들이, 받아들이는 데 있습니다. 그것이 우리의 영적 건강에 적합하다면 예수님께서는 기적을 행하실 것입니다. 그리고 그것이 필요하지 않다면 하느님의 뜻을 받아들이는 은혜를 주실 것입니다. 어쨌든 은총을 받기 전에 먼저 믿어야 합니다. 그가 내려가는 도중에 그의 종들이 마주와서 아이가 살아났다고 말하였다. 그래서 그가 종들에게 아이가 나아지기 시작한 시간을 묻자 어제 오후 한 시에 열이 떨어졌습니다. 하고 대답하는 것이었다. 그 아버지는 바로 그 시간에 예수님께서 자기에게 네 아들은 살아날 것이다 하고 말씀하신 것을 알았다. 그리하여 그와 그의 온 집안이 믿게 되었다. 이렇게 예수님께서는 유다를 떠나 갈릴레아로 가시어 두 번째 표징을 일으키셨다. 밤이 지나고 다음날 그가 집으로 갔을 때 그는 의구심이 들었을지도 모릅니다. 왜 나는 예수님께 나와 함께 가시자고 부탁하지 않았는가? 아이가 치료받지 못하면 어찌할까? 아내는 무슨 말을 할까? 그러나 그는 종들을 보고 큰 기쁨을 얻었습니다. 그의 믿음은 굳세었고 그의 아내 또한 예수님을 믿기 시작하였습니다. 주여, 제 가족들도 당신을 믿을 수 있도록 제 믿음이 강해지기를 바랍니다. 그러나 제가 그들을 너무 적시에 밀어붙이는 것이 아니라 믿음을 아주 매력적인 방식으로 제시하고 싶습니다. 마리아 성모님, 저한테 가족에게 믿음을 때맞추어 나눌 수 있도록 가르쳐 주십시오.